당신의 소원에 응해 이 신기한 세계를 여행할 수 있어 정말 즐거웠습니다. 꿈속에서 저는 당신의 두려움을 보았습니다. 하지만 그걸 부끄러워할 필요는 없습니다. 미지에 대한 불안, 망설임, 잃는 것에 대한 공포, 그리고 무언가를 해내지 못한 것에 대한 후회는 인간이라면 누구나 가지는 감정이니까요. 영웅이 되기 전에는 헤라클레스도 평범한 어린아이였습니다. 지금은 아직 힘이 부족할지도 모르지만 당신은 언젠가 은하를 밝히는 별이 될 겁니다. 전 그럴 거라 믿어요. 만약 제 존재가 조금이라도 당신이 나아갈 길을 밝힐 수 있었다면 그것만큼 기쁜 일은 없을 겁니다. 마스터, 미래의 당신에게 잘 전해주세요.